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십육 회차를 수료하게 된 이윤정입니다. 어, 오늘은 저희는 어, 이쪽 분당 쪽의 불곡산에 와 있고요. 이렇게 신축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토요일 날 트랙을 수료를 하게 돼서 올 한 해를 굉장히 잘 보낸 것 같은 그런, 어, 뿌듯하고 충만한 느낌이 들어서 더욱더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저는, 어, 십육 회차 트랙을 하면서 제 기억에 남는 곳은 일월 일일 날 트랙을 했던 지정 트랙지 강화 마니산이고요. 어, 그렇게 잘 많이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신청을 했다가 제가 보니까 신청한 코스가 굉장히 험난하고, 어, 많이 힘들어서 좀 고생을 했는데 그것도 그만큼 더욱더 뿌듯하고 왠지 더 단단해진 느낌이 들어서, 어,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그럴 트랙지 같습니다. 어, 올 한 해 정말 방하트렉 덕분에 이 힘든 시기를 좀 이제 야, 야무지게, 어, 그렇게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도 트랙과 함께 좀 더 올해보단 나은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늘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, 어, 방하트렉 가족 여러분들, 또 이렇게 저희가 몸과 마음을 매주 한 번씩 다질 수 있도록, 어, 마음 써주시고 애써주시는 선생님과 실무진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마음 전하면서, 어, 올 한 해 더욱더 임인년 한 해 건강하시고 더욱더 행복하시기를, 어, 굉장히 깊은 마음으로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